자, 이제 제 벤지리그 장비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힐레베르그 알락 이너텐트, 이너텐트만 저는 챙겨왔습니다. 이게 그 설치 모습인데요. 이 안에 그 선을 보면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묶임을 하는 모습인데 한번 볼까요? 하면서 설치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 개가 세 개씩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씩 한 쌍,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두 쌍이 있습니다. 자, 이 모습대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X자로 교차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교차, 교차, 교차차.
교차차.
교차, 교차, 교차차. 중요한 거죠?
이 작은 고리는 꼭 통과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핵심인가요?
아, 예, 예, 예.
강력하게 체결이 됩니다.
그것은 힐레베르그 정품입니까? 아니면
이거 정품입니다. 43,000 캣. 보시면 이게 중간에 갈 거고요. 선 라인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따로 독립되어 있는 게 위쪽으로 가서 고정합니다. 이렇게 하나 놓고,
<laughs> 이걸 이해한다는 자체가 정말 대단합니다.
X자에 한쪽하고 반대쪽에 교차로 해서 하나씩 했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뜨겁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리를 보시면 이게 독립되어 있는 선이 하나 있고 함께 묶여 있는 선이 있습니다. 이것이 끝과 끝으로 가는 거고, 이것은 만들어 가면 된다. 독립되어 있는 것이. 네, 그쪽 껴주시죠.
넘어갈까요?
끝에만.
텐션이 어마어마한데?
예.
강풍에 이게 취약하지 않겠네. 게이라인도 있고.
아이고.
아, 거기에다가.
예, 여기 구멍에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시면
세팅하는데 시간이 다 비온다.
됐습니다. 예, 아, 이쪽 하신 겁니까?
네, 했습니다.
이제 모양을 제법 갖춰가는 벤지님의
자, 벤지님 이쪽으로 해주십시오.
예. 자, 요 구멍과 예, 복습입니다. 요 구멍과 요 고리. 예, 고리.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를 했더라면 우리는 지금 스카이에서 만났을 것.
예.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정식으로 사과.
예, 제가 술을 좀 한잔해서, 예, 이렇게 하면은, 자, 완성. 예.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딱 두 개. 두 개, 두 개의 폴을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여기에는 보시면 스토퍼가 있어요.
네.
아, 게이라인에.
예, 이걸로 줄 조절은 우선 이걸 해결한 후에 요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게 있죠? 네, 마지막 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뭐가 이렇게 올려? 아니구나.
여기서 <laughs> 다시 한번 그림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처음 사자마자 처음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 선, 자, 이 X자까지는 맞는 것 같죠? 그죠? 이 X까지 맞는데 요 각도가 지금 똘똘마리까지 맞죠? 그래서 요 교차까지 맞는 것 같고, 여기서 요 부분이, 아, 보니까 요 긴 데에다 그냥 설치하는 거죠? 이렇게 맞죠?
여기 있네요. 요.
네, 그 긴 데에다가.
아, 이거를 돌돌말이 캡을 해서
네. 돌돌 말이. 돌돌 말아, 돌돌돌.
자, 여기까지.
이게 바닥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교차를 해볼까요, 그럼?
예, 뭐 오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뺄까요? 제가 예.
이쪽으로 빼세요.
빼서 한번 설치할 때 한번 알아놔야지 나중에도 실수 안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좀 도움 주시는 GGM님 박사님 감사합니다. 자, 들어왔나요?
더 안정적이네.
자, 총 3번에 걸쳐 돌려주고,
돌돌 말아서.
마지막으로 요 고리를 고리에 연결을 해주고,
와우, 와우.
됐나요? 됐습니다. 마지막, 자, 이제 스토퍼로 좀 줄여주시겠어요?
근데
스토퍼.
이 친구들이 떠 있는데?
어이구,
요걸, 삐!
코로 이렇게 줄여주면 됩니다.
에? 저쪽도 쥐어주. 그치. 오, 오케이. 오, 오! 이 친구는 이름을 알 것 같은데? 오, 이 친구 알락인데 이거?
너이 새끼 알락 아니야?
이 새끼 알락 몇 개야, 이 새끼? 알락 몇 개야?
예. 알락 창시자도 이걸 안, 이 채비는 안 할 것 같은데.
힐레베르그 아줌마?
<laughs> 예. 그 아줌마도 이건 안 하더라고요.
아줌마. 타프를 아주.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쪼인 것 같아.
너무 쪼여졌어. 조금씩 풀까요?
오케이.
그렇죠. 아니, 이거까지 쪼여줄 필요는 없으니까.
현기증.
이건 어차피 pack down 하면 되니까 상관없어.
저 약간 일사병의 징조가 지금. 너무 너무 풀렸어.
이게 너무 커졌어.
아, 풋프린트. 아, 너 되게 얇구나.
이거 엄청 얇지?
안 하게?
은박 위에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해야지.
야, 너 투명해. 비쳐. 그치?
그렇죠. 자, 제가 바닥에 설치를 해주시면 지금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예, 알락 이너 텐트에, 예, pole holder kit을 이용해서 지금 체결한 모습이고요. 제가 생각했던 모습이랑은 조금 다른데 아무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pack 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요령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별거 없습니다. 각도는 최대한 죽여주시는 게 좋고요. 백패킹이기 때문에 망치보다는 이런 식으로 주변에 있는 지형지물, 돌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주변에 망치가 있다고, 망치가 있으면 망치를 해도 되나?
아유, 당연하죠. 가져오신 분이 있다면 충분히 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밑에 누가 돌을 박아놨네. 오! 설치를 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입구는 어디?
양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사병에 걸려.
손도 이 방향으로 가지고 치고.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에서 열어보고 와야 돼요.
어?
따라라라라라라. 좋아. 지금 잘 보이시나요?
예, 지금 흐릿하게, 예.
여름에는 이렇게 메쉬 텐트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 메쉬.
아주 색깔도 예쁘고, 밤이 좀 늦어지고 좀 찬바람이 불면은 이걸 가려서 뭐 사생활 보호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무게도 충분히 가볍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히 사생활을 뭐 감출 필요는 없으시잖아요.
뭐 저한테 뭐 사생활이 뭐 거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오늘 2018년 5월 26일 토요일 11시 44분, 저는 지금 대매물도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이제 이너 힐레베르그 알락 이너 텐트까지 설치를 했고요. 거꾸로입니다. 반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풋타프를 <laughs> 만드는, 예, 설치하는 영상을 남겨야 되는데 사이즈가 안 될 것 같죠? 사이즈가 이걸 다 덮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폴대는 오케이몰에서, 예, 세트에 3만원에 팔고 있는, 예, 베른 180cm짜리를 준비했고요.
<laughs> 모두의 시선이 이쪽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laughs> 몽키캐. <laughs> 지금 모두가 지금 알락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알락으로 이런 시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였습니다. 하지만 벤지님은 보란듯이 이 작업을 성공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힐레베르그 아줌마가 텐트를 설정하는 모습과 같이 그럴싸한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럴싸한, 꽤 그럴싸한 모습이 지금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60억의 인구 중에서 힐레베르그 알락 텐트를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벤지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60억 분의 1. 과거 이종격투기계의 효드로와 같은 <laughs> 프라이드의 효드로가 있었다면 힐레베르그의 벤지가 있다.
프라이드에 효드로가 있었다면 힐레베르그의 리그에.
네, 벤지 리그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와우.
자, 마지막으로
낮게 치는 게 신의 한 수네.
네, 드디어 힐레베르그 알락 이너 텐트와 풋타프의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 이 부분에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예, 바람의 완충작용을 좀 할 것 같고, 제가 이거 스틱이랑 타프 폴 두 개를 갖고 왔는데 타프 폴은 실질적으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스틱으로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살짝 이쪽으로 바깥으로. 네, 이제 이것으로 완성. 예, 사용기는 내일 아침에 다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야지.
벤지.